토스트의 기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스트를 조금 굽습니다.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계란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네. 음. 음.
케첩이 좀 많으면 케첩을 좀 덜어내고요.
네.
Thank you, sir. Thank you, sir. 감사합니다. 오늘 hopping 투어 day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날 바다 들어가면 춥다고.
<laughs> Yes, okay. My name, my name is Jim.
You captain.
Okay.
짐.
Yeah.
짐. 어, 멀미가. 어, 흔들흔들. Wow. 야, 밑에 바다 색깔이 진짜 미쳤다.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게 비가 옵니다, 지금. 예. 내가 바로 캡틴이다. <laughs> 와, 이 view 미쳤다. 여기가 바로 마야비치. 어, 여기서 수영은 안 되고 사진만 찍는 걸로. 스노클링 타임.
아, 밥 먹으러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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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시야. 음, 여기가 피피섬인가 보네. 어, 푸켓에서도 이쪽으로 많이 오고 끄라비에서도 어, 피피섬을 좀 이렇게 많이 온다고 어, 하더라고요. 먹을 게 생각보다 없어서 치킨이랑 그냥 파스타. 아니, 확실히 물놀이 후에 먹는 건 맛있긴 하다.
다 필요 없다. 다
걸리지 말자.
다 담배! 뭐 수용소 같냐?
가봤어? 수영소?
어? 수용소 딱 느낌 알죠, 형?
날씨가 너무 안타깝다. 여 피피섬은 클까 작을까?
그래서 크지.
갑니다. 입수! 안산에 여자친구 있습니까? 입수! 지금 파도 때문에 출렁출렁거려서 스노클링도 못하고 수영도 못하고 거의 다 누워있어요. 확실히 동남아 여행지는 어, 날씨를 정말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아, 별미입니다, 별미.
어우, 옥수수 좋죠.
맛 표현을 한다면?
단짠 좋다. 단짠이다, 단짠. 야, 진짜 맛있어.
버터 바이럴 했네. 아, 안 되겠다. 이거 해서 먹어야겠다. 자, 양 미트볼 스파게티. 이런 고기가 들어가야 힘이 나요.
아, 근데 햄버거 삼십 분은 심했지만, 음,
맛있어.
음, 맛이 있다.
Right? So he got like a rubber duck with a top hat on it. It had a hat with reflective. I know, no.
뭔가 아오낭은 라일레이보다 엄청 도시적이네. 간만에 저런 오토바이와 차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앞으로 이틀 동안 묵을 시시커라는 호텔. 어, 일단 깔끔합니다. 짐 맡겨놓고 체크인이 두 시라서 어, 저희는 이제 오토바이 렌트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보통 아오낭은 그 오토바이 렌트에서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오토바이 렌트를 하고 어, 밥을 어, 먹으러 갈 것 같아요. 휴양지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하루에 이백 바트인데 보험 포함해서 보험이 하루에 팔십 바트고 해서 이백팔십 바트씩 이틀 어, 오토바이 빌렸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살살 살살해 살살.
<laughs> 괜찮아?
살살 돌려 살살.
오케이.
살살 돌려. 어.
이틀 동안 나의 발이 되어줄 우리 노랑이. 자, 고담 키친. 서양식으로 많이 먹었으니까 맛있는 타이 음식을. 이게 아주 맛돌이라고 하네요. 어, 삼겹살.
음.
삼겹살인데 어, 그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듯한 맛이 난다고.
개맛있어.
와, 와,
맛있지? 삼겹살 같다, 그냥.
와.
<laughs> 진짜 삼겹살 같다, 근데.
밥 좀 주세요. 내가 먹여줄게.
뜨거워.
맛있다. 맛있다.
응.
밥도둑.
진짜 삼겹살 같아.
어, 나, 바, 나 태국 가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 아, 파인애플 볶음밥. 어, 똠양 숲. <laughs> 똠양 숲.
고수 맛도 안 난다.
고수 맛도 좀 약해.
응.
그래서 밸런스가 좋다는 거야. 이게 오히려 이게 좀 초보자들이 먹기 좋아.
그, 알았으니까 너네 먹어.
아니, 진짜 한 입 조금만 먹어.
어, 로빠뽕 커리.
아,
음. 똠양꿍 먹어, 똠양꿍. 똠양꿍 먹어, 똠양꿍.
아.
그이 먹으러 가요, 그이. 대신 고프로를 받은, 아, 잠시만요. 해마스고 엔지 출발했습니다. 자, 쩔두기들, 쩔두기들 여기도 한번 보시고, 예, 예. 절벽이 예술입니다. 거의 태국의 그랜드 캐년 같습니다. 절경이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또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저런 거 보면 등산하고 싶어지잖아요. 아, 예술이지 저런 거 보면 또.
전혀 카페 같지가 않은 곳에 어, 카페가 있습니다. 아, view가 진짜 좋긴 하네. 진짜 이런 곳은 도대체 누가 찾은 건지 대단하다. Hello. สวัสดีครับ.
도착했습니다.
아, 좋긴 하다.
처음 처음
다시 한 번 더 느끼는 건데 여기 찾으신 우리 한국 분에게 큰 박수를. 우리 중국 친구의 추천으로 좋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와, 진짜. 어, 휘청휘청거리는데 나무가? <laughs>
헐, 너무 이쁘다.
곳곳에 이렇게 앉을 때도 있고요.
야, 이 도둑놈아! 자, 갑니다.
어? 브레이크 확 잡으면 안 된다. 쓸린다.
자, 이제 저희가 숲속에 있는 카페를 투어를 마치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숙소로. 근데 뭐 거의 오프로드 수준입니다. 지금 여기 굉장합니다.
꽉 잡아.
네. 뭐 이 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길만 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길이에요. 당황하실 겁니다. 그런데 요걸 뚫고 오시면은 아주 nice한 view가 보이는 카페가 나옵니다. 저 코너 나가기 전에 한번, 네, 또 월드컵 세대 아니랄까봐 또 빵빵을 좀 꼰대스럽게 하죠.
아, 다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엉덩이가 진짜 너무 아프다.
You ready? I'm ready. Ready now? One, two, three.
Three.
Dun, dun, dun.
오케이.
Thank you. Wow.
Thank you.
오, 이 좋다. 와.
Thank you. 어, 바로 옆방이네.
와우. 와.
야, 이빨 안 깨졌나? 어.
이나 안 깨졌어.
어.
딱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리조트. 너무 좋네. 어, 여기는 일 박에, 일 박에 십이만 원 정도. 태국이 건기, 우기, 그 호텔 금액 차이가 엄청나요. 아무래도 비 안 오는 게 제일 좋겠죠. 날씨가 좋은 게. 태국은 그럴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